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마지막 부분 4장 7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편지, 사람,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에서 성경에 나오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데마, 눔바, 두기고 누구입니까? 예, 그 룸바는 청소 이름이에요. 여기는 눔바입니다. 데마, 눔바, 두기고 이 세 사람 모두 다 성경에 나오는 사람이죠. 다음 중 성경에 나오지 않는 지명이 있습니까? 골로새, 라오디게아, 히에라볼리. 세 개 다 나오는 것이죠. 여기가 골로새 유적 중에 하나입니다. 골로새 가보신 분 있어요? 안 갑니다. 아, 가셨어요? 가신 분 있는데 터키에서부터 뭐 차 타고 한 10시간 가야 돼요. 한참 산골짜기예요. 뭐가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laughs> 그냥 여기 입구 있고 초대교회 그리스 로마 유적 있고 좀 중세 성 같은 거 있고 그냥 산에서 있다가 왔어요. 그 옆에 동네는 라오디게아입니다. 라오디게아에도 뭐 이런 게 남아있어요. 사도 바울의 흔적은 찾을 수가 없어요. 그냥 있어요. 저 건너편에 쪽에 평야 지나서 산이 보이죠? 그 산에 있는 곳에는 그래도 사람들이 가는 곳이 있어요. 뭐라고 그랬죠? 여기가 바로 히에라볼리 그 파묵칼레라는 그 온천지대인데 요즘 걸로 검색해 보니까 요즘에 물이 말라가지고 저렇게 파란색이 안 나온다 그러대요. 그나마 하나 정도 남아있다 그래요. 그리고 저렇게 사람이 없는 거는 별로 없어요. 그냥 다 사람들이 등산복 입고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서 건너편을 보면은 라오디게아 골로새가 있는 거고, 이쪽에서 보면 라오디게아 이쪽에서 보면 저쪽에가 뭡니까? 히에라폴리가 있는 것입니다. 위를 보시면 버가모, 두아디라, 서머나, 사데 이렇게 해서 항구 쪽에 평야가 있으면 쭉 올라오는 골짜기를 따라 올라가면 빌라델피아 교회가 있어요. 빌라델피아랑 밑에랑은 산맥으로 가로막혀 있어요. 오히려 에베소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골짜기가 이어지면서 히에라폴리스, 라오디게아, 골로새서 이 골짜기 끝에가 세 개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을 세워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골로새 출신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와서 두란노 서원에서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고서는 자기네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골로새에서 복음을 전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에바브라입니다. 근데 에바브라는 골로새만 전한 게 아니라 그 동네 다 전하죠. 뭐 옆에 있는 밀크릭 왔으니까 옆에 바셀도 가고 히에라폴리스도 가고 라오디게아도 가고 그 산골짜기 세 동네를 두루 전파하면서 동시에 그 세 마을이 같이 인접한 마을이 있다. 지금 우리는 골로새서를 보면서 골로새 교회를 보지만 그 옆에 히에라폴리스, 히에라볼리, 라오디게아 이 세 교회를 같이 봐야겠다 하는 것이 있습니다. 본문 한번 읽어보시죠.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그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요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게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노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나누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그러는데 세 가지 주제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편지입니다. 4장 15절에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에 있는 집에 교회에 문안하고, 이 골로새 교회 쓰면서 문안을 하는데 뭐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 쭉 설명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골로새서를 마지막으로 하면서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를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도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만 읽지 말고 그쪽에도 전달해라. 왜냐하면 그 세 교회가 거의 같이 붙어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알아요. 이 편지 그쪽에도 읽어주면 유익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라오디게아에도 편지를 보냈는데 그것도 너희들 읽어라. 그러면 피차 유익이 더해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신약성경 몇 권이죠? 27권. 사도 바울이 뭐 13권, 뭐 12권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거기에 골로새서는 알겠는데 라오디게아서는 있습니까? 라오디게아는 뭐 요한계시록 가면 라오디게아는 뭐 차든지 덮든지 하라 뭐 얘기가 있고 라오디게아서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라오디게아서는 누가 썼습니까? 사도 바울이 썼다 그랬잖아요. 내가 지금 썼다. 그럼 라오디게아서는 어디 있습니까? 누가 갖다 버렸습니까?
사도 바울이 쓴 모든 편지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를 14권만 쓴 게 아니잖아요. 수십 통을 썼는데 그중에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써놓은 것도 있을 거고, 어떤 거는 사람들이 읽을 때 이건 바울이 썼지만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이 들어있구나라는 것을 믿는 성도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알아요. 아는 편지들이 27권이 신약시대 때 드러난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도 야, 이 27권 정도는 이건 하나님 말씀 같아. 아, 저거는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엽서고 저거는 그냥 안부 인사고 이거는 성경 같아. 다른 동네에서도 야, 이거는 하나님 말씀 같아 라고 사람들의 그 공감대가 형성된 것들이 27권이 정경으로 성경으로 오늘날까지 전해 내려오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서는 사도 바울은 유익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읽어라 이렇게 했는데 교차해서 읽어보니 벌써 이 차이가 나나 봐요. 하나님 말씀으로 뽑는다면 당연히 골로새서지 하는데 별로 다른 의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골로새서는 바울이 쓴 편지고 그냥 골로새 교인들하고 그냥 쓰는 농담, 그냥 안부인사 정도가 아니라 여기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들어있어서 모든 교회 또 오고 가는 모든 후세들까지 읽어도 되는 하나님의 진리겠구나라는 것을 성도들이 알았다 이 말이죠. 라오디게아서는 좀 그 격이 떨어져요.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이 야, 자신감이 있는 분들은 내가 라오디게아를 서를 좀 읽어보면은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않겠는가, 아니면 혹시 이게 교회에 또 해가 되는 거기 때문에 교회가 권위를 이걸 갖다 금서로 만든 게 아니냐, 이런 오해를 할 수 있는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아닙니다. 다른 위경들과 가짜 편지들 읽어보면 그 옆에 있는 편지를 읽어보면 벌써 격이 탁 틀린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골로새서를 하기 전에 다른 편지를 한번 공부를 했었는데 뭐였죠? 빌레몬서입니다. 빌레몬서는 역시 골로새 교회에 있는 빌레몬 장로님 집에 보낸 편지입니다. 이건 개인적인 편지였어요. 그런데 개인에게, 빌레몬에게 오네시모 풀어줘라라는 편지였는데 오히려 그것은 사람들이 볼 때마다 야, 이건 은혜가 된다. 하나님이 사람을 이렇게 살리시는구나. 빌레몬서 그 짧은 편지는 사람이 은혜를 받아서 다 이건 성경으로 넣어야 된다라고, 이건 하나님 말씀이 있다고 성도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느꼈고, 라오디게아서는 뭐 그냥 이렇게 빼도 되겠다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런 면에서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편지들이 있는데 특별히 그 영감을 담아서 준 편지들이 있다. 바울은 여러 가지 썼지만 라오디게아의 편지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보면 생각하고, 오늘 우리가 읽는 하나님의 영감이 담긴 편지 또 계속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편지가 바로 빌레몬서와 골로새서 이 두 것이었다. 라오디게아 성도는 골로새서 보며 은혜 받았을까? 이걸 가지고 가서 가져가라, 돌려 읽으라 그랬어요. 라오디게아 성도는 골로새서를 보면서도 이 우리한테 준 편지는 아니지만 옆 동네에 준 편지지만 읽으면서도 하나님의 진리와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에 대해서 알고 은혜를 받았을 거예요. 골로새 성도들은 사도 바울 말대로 또 거기 있는 라오디게아서 또 빌려다가 읽어라 그랬으니까 같이 읽을 때 은혜 받았을까? 아니, 골로새 성도들이 빌레몬서를 읽으면서 은혜 받았을까? 무슨 말이냐면은 골로새 전체 성도가 개인에게 쓴 성편지를 읽으면서 은혜 받았을까? 받았대요. 그래서 오네시모, 우리가 갖고 있는 종이 이제는 된 거야? 하면서 온 교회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런데 골로새 성도들이 라오디게아 편지를 읽으면 유익했을까? 유익은 했겠죠. 사도 바울이 유익하니까 서로 돌아오면서 읽어라 그랬는데, 그러면 성경의 영감으로 된 그 큰 은혜를 받았을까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절로 라오디게아서는 이제 떨어지게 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배 나올 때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는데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필 때마다 오늘 이 아침에 내게 주시는 말씀은, 이 말씀이 오늘 오후에 일어날 일을 예비해서 미리 나한테 경고 주는 말씀일 수가 있고, 오늘 내게 필요한 말씀이 뭔가 하는 자세로 성경을 대합니다. 그런데 그런 자세도 좋지만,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내게만 위해서 주시던 말씀입니까? 엄마 아빠가 잔소리를 애기들한테 말을 하는데 그게 오늘 이 시간만 이야기하는 말씀이냐? 가서 뭐 가져와라 하는 건 지금 이 시간을 위한 말씀이겠지만, 두루두루 책을 읽고 친구를 좋게 사귀고 하라는 그것은 오늘 위한 말씀이냐? 아니죠. 두루두루 장래 나중을 위해서도 미리 하시는 말씀이겠죠. 하나님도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10월 달에 나에게만 주시는 요때만 위해서 말씀이 아니라 지금 왜 필요하지 해도 나중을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나중을 위해서 주시는 말씀은 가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내가 상관이 없는데 지금 뭔 목사님 골로새 가지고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여기 은혜되는 말 하나 있었어요? 없었어요? 뭐 누구 문안하라 문안하라 왜 뭐 이 재미없는 거 빨리 넘어가지.
나중에 필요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4장은 그냥 넘어가고 딴 거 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또 하나는 내게 필요한 거. 내게 필요한 말씀. 저 사람은 좋지만 하나님 나한테 주시는 말씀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빌레몬 개인에게도 주시는 편지가 있지만 골로새 교회에게 주는 편지가 있고 그것은 또 라오디게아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는 편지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때는 전혀 나하고 상관없는 말씀이 있어요. 여자들은 남자에게 복종하라. 남자들은 이거 내 말씀 아니고 여자들 복종해. 내 말 나한테는 뭐 상관없네. 난 넘어가도 되겠네. 다른 사람에게 주신 말씀도 하나님 말씀입니까? 사탄의 말씀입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귀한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한테도 그 여자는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 말을 원리도 나도 적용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전혀 또 다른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 말씀은 여전히 가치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예배를 왔는데 목사님 설교도 그렇고 찬송도 그렇고 예배 시간에 다 나하고 관계가 없는 것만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지금 나는 여기에 꽂혀 있는데 전혀 뭐 다른 얘기를 해요. 아, 예배가 파이네. 참 오늘은 은혜가 없네. 이럴 때가 있다고요. 나중을 위한 말씀이 있어요. 우리 모두를 위한 말씀이 없던 것 있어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한 말씀을 풍성하게 부어주신 거예요. 나만 은혜를 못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눈을 가리고 오늘 이 시간에 내가 꽂혀있는 그 문제에 대한 말씀을 주옵소서, 이런 자세로 오면 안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라오디게아서도 너희도 읽고 너희도 라오디게아서 서로 교환해서 읽고 빌레몬서도 읽고 서로 교차해서 읽어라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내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또 나를 우리 모두를 위한 말씀들을 잘 새겨 들어야 되겠습니다. 그 말은 오늘 은혜 안 받았다고 해도 내 잘못이 아니고 여러분 잘못이다. 마음을 크게 열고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